경험치가 잘 차는 건가? 일단은 스피드가 그렇게 빠르지가 않아서 우리가 지금 다 육십 레벨 초반대라 여기 애들 칠십삼이라 렙대가 십이란 차이 나서 녹이질 못하니까 지금은 효율이 별로 없는데? 템 먹으러 오는 거 아닙니까? 삼 단계 낮추면 렙업 효율은 있는데. 템 먹자 보스. 근데 보스는 어디 있는 거야? 박스 하나 까는데 이렇게 오래 걸려. 계속 나와. 계속. 묻힌 신성만. 보석을 버려야 되나? 다 보석 버린다, 씨. 템 너무 많은 거 아니야? 집에 갈까? 상자 있고. 집에 갔다 와서 팔아먹고. 보석도 팔아도 되나? 보석도 합치기 나오겠지?
아버지의 축복이 함께하길. 잘 분해되었네요.
다 따로 패야 된다고? 그러면 좋긴 하겠지만 핵심몹이 안 나온다고? 아, 템이 안 나와 그냥. 거지야 그냥. 템이 없어. 그냥 레어 옵션 맞춰야 돼 지금. 뭐 전설옵도 없고.
깔끔하게 분해됐네요.
유니크 오늘은 소식이 없네.
마을에선 안 돼.
몸은 많이 강해졌습니다. 아, 이번에 필드 보스 나왔으니까 보스 한번 잡으러 가자. 이럴 줄 알았으면 보스 그거 할 때 잡을 거야. 지금 레벨 몇일 수도 있고. 샤코? 샤코 드신 분 있나요? 내 생각에는 템렙 있는 것 같아. 템렙에 따라 주지 않을까? 내가 샤코 먹었다. 샤코 그랜드파더 먹고 싶.
니들은 억울해서 못 줘. 멋있는 거 우리 하나 먹어야지. 윈드포스? 윈포 아직도 있어요? 육십 레벨 먹었다고? 윈포면 넉백이겠지. 전통의 옵션 넉백 있잖아. 바람살.
아직 들어가 보지도 못했어. 침입자가
뭉쳐있긴 하다.
진입자가 아니라 그냥 어, 정확히는 그 아이.
어린애를 데려온 거요?
야, 피 봐야지.
아, 그 지팡이는 조심히 다루어라. 장난감이 아니니까.
누구죠?
누구긴 네가 침입한 이 금고에 살았던 사람이지. 어디 해명해 봐라.
멤버 얼리는 거 진짜 좋다.
전 학생이에요. 호라드림을 연구하고 있죠. 남은 건 기록뿐이지만.
학생이라고? 스승이 있단 건가?
근데 전기소소가 잘 안 보인다.
설마 로라스에게 또 제자가 생긴 건 아니겠지?
거의 다 냉법인 것 같아. 필드에 돌아다니는 법사들도 냉법이 편해서 그런가?
스승이 필요한 게 아니에요.
다 얼...
릴리트가 이 순간에도 성역을 위협하고 있죠. 전 그에 맞설 준비를 할 거예요. 도움이 있건 없건.
<laughs> 네가 릴리트에게? 뭐, 난 내 물건이나 챙겨야겠군. 네 손길이 닿지 않았길 바라마. 나도 한때는 저 아이와 비슷했어. 뭘 해야 하는지 모르고 꿈을 쫓기만 했지. 봉인을 풀겠어. 우체키트 체스피스 힐름. 로라스가 릴리트에게로 향하기 전에 영혼석을 릴리트에 맞게 조율해야 하오. 그렇지 않으면 영혼석이 제대로 버티지 못할 테니. 떠나기 전에 조율 과정에 대한 기록을 남겨두지. 자, 우선 로라스에게 내 기록이 필요할 거요. 영혼석의 마법은 숙련자들에게도 위험하니 말이요.
조심하시오. 우리가 소환한 영혼이 제멋대로 날뛰고 있어. 로라스는 영혼을 영영 추방했다고 장담하지. 항상 미심쩍하지. 망할 크로그 어디서 기어들어올 구멍을 찾는 거니?
시간이 더 필요해.
릴리트는 자기 아버지의 영역, 즉 증오에서 태어났소. 로라스에게 필요한 정수가 바로 그거요. 아, 지도를 어디 두었었는데. 아, 여기 있군. 메피스토의 증오가 남아있는 장소들이 전부 적혀 있어. 마지막으로 필요한 하나는 기억이 나오. 염소 인간의 생리학적 구조에 관한 연구였지. 종국에는 그 짐승들이 염소처럼 꿈을 꾸느냐, 인간처럼 꿈을 꾸느냐에 관한 논란으로 비화됐어. 그렇소. 로라스는 분명 아직 차고 있을 거요. 결사단의 임무는 로라스와는 다르게 호라드림에 다 헛된 것이었지. 더는 못한, 이해를 못하는 건 영혼석을 만드는 건 영원한 분쟁만큼이나 오래.
도난. 믿음은 없더라도 그렇습니다.
동료? 아, 시도는 해보겠소. 당신들 둘을 위해서.
귀중한 자료들이 넘쳐나네요. 이거 보세요.
네가 카라의 작품을 알고 나도 마찬가지.
굉장하죠? 제, 그 사람 논문은 읽어보셨나요?
가면서?
전 당신을 돕고 싶어요. 호라드림의 방식과 마법도 다 알고 있거든요. 너무 위험할 거라는 말은 마시고요.
<laughs> 말 한 번 잘하는구나. 그거면 그의
하지만 당신은 호라드림이잖아요. 여기는 당신 근무...
한때는 그랬지. 지금은
아직 한참 남았지만 지금은 이걸로 만족해야겠죠.
아니, 아마 그러진 않을. 우리가 실패한다면 이 모든 엘리아스, 로라스, 나까지 총 세 명이.
천사요?
다행히 이나리우스와는 정반대였지. 티리엘은 엘리아스보다도 먼저 떠났어. 그건 저주나 다름없어. 호라드림의 파멸을 이끌어 최초의 호라드림은 영혼석으로 디아블로. 영혼석은 항상 지키고 있어야 하오. 일상과 꿈속까지도 집어삼키리고 아무리 노력해도 그럼에도 악마를 봉인할 더 나은 방법은 찾지.
충전할 시간이 필요해.
로라스, 날 부르다니 제대로 짚었군. 영혼석은 가볍게 다룰 물건이 아니니까.
내가 기억하던 모습으로 돌아왔군.
바람 좀 쐬야겠어요.
아직도 세부 계획이 잘 이해되지 않아요.
뼈대는 나와 있지. 릴리트는 메피스토의 힘을 취하려 할 테니 릴리트가 당도하기 전에 영혼석을 쓰면 되겠지.
영혼석을 준비하기엔 시간이 모자랄 겁니다. 그냥 릴리트.
누가 싸우지? 자네가 저런 상대와 직접 싸우는 건 최후의 수단일세. 하지만 영혼석과 같은 무기로
영혼석은 오래 못 버티기 일쑤지.
자네라면 통하게 할 수 있지.
바람이 거세지는군요. 타이사!
내가 찾아보겠습니다.
네가 어설프게 눈을 쓴 덕에 여기까지 올 수 있었지.
엘리아스! 타이사를 해친다면
헤, 해친다. 아니, 격상시킨 거다. 피부에 새겨진 룬, 진을 형성하고 영역을 잇는 등불이 되리라.
어서 데리고 나가!
소용없다. 녀석의 역할은 끝났으니 <laughs> 네 역할도 끝났. 이 순간을 음미해. 오래가지 못할 때.
시간이 더 필요해. 준비가 안 됐어.
기력이 더 필요해. 준비가 안 됐어. 준비가 안 됐어. 시간이 더 필요해. 시간이 더 필요해.
아, 아,
끔찍한 폭풍이군.
무슨 일이 일어난 건가? 젠장, 엘리아스가 화산에서 의식을 끝마친 게라.
엘리아스, 릴리트를 소환한 자군요.
내일을 훌륭하구나. 그럼 안다.
맞습니다.
엘리아스는요?
이미 달아났습니다.
엘리아스는 평원으로 향하기 전 하웨자르에 왔었죠. 하웨자르에 불멸에 대해 통달한 자를 하나 알고 있습니다. 그 사람이라.
엘리아스가 아니라 릴리트를 쫓는 것 아니었어?
녀석을 찾으면 릴리트도 찾을 수 있을...
우리가 엘리아스를 쫓는 동안 자네는 영혼석을 준비하면 되겠지. 그걸
아, 젠장. 그 말대로 해야겠군. 자네의 몇 안 되는 훌륭한 조언 중에...
그건 자네가 했던.
아, 그렇지.
그렇다고 생각했었어. 그땐 참 젊은 친구였어.
처음엔 아니었죠. 그런데 엘리아스 때문에 거의 죽을 뻔했어요. 제 찾아다니는 것도 곧 끝날 겁니다. 당신이 그의 화를 돋우었으니.
이보게, 아까는 미처 말을 못. 자네는 고위 악마 안다리엘의 그래도 너무 우쭐하지는 말게. 오만하고. 데커드 케인이 우릴 봤다면 어떤 기록을 남겼을까? 오랜 친구 둘이 재회하고 새 아군들이 우리의 방대한 지식에서 가르침을 얻으려 한다. 과거의 호라드림처럼 엄습하는 어둠에 맞서 하나로 뭉친 것이다. 이들도 우리처럼 길을 잃고 어려움을 겪었겠지만 케인에게는 사람들의 진심을 읽는 재능이 있었지. 한 가지는 확실하다. 릴리트는 메피스토를 집어삼켜 그 힘을 취하려 했지. 그게 정말 릴리트의 목표였을까? 성역이 아니라 지옥을 지배하겠다. 망할 엘리아스는 그런 계획조차 알아보지 못했지. 우리가 완벽하진 않았지만 그래도 맞서야 한다는 건 알고 있었다. 이 세계의 유일한 희망이었으니.